세계 복음화를 위한 기도운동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63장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승리. 에돔에서 오는 이 누구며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 누구냐? 그의 화려한 의복 큰 능력으로 걷는 이가 누구냐? 그는 나이니 공의를 말하는 이요 구원하는 능력을 가진 이니라. 어찌하여 네 의복이 붉으며 네 옷이 포도즙 틀을 밟는 자 같으나 만민 가운데 나와 함께한 자가 없이 내가 홀로 포도즙 틀을 밟았는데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무리를 밟았고 분함으로 말미암아 짓밟았으므로 그들의 선혈이 내 옷에 튀어 내 의복을 다 더럽혔으니 이는 내 원수 갚는 날이 내 마음에 있고 내가 구속할 해가 왔으나 내가 본즉 도와주는 자도 없고 불붙어 붙들어주는 자도 없으므로 이상하게 여겨 내 팔이 나를 구원하며 내 분이 나를 붙들었음이라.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만민을 밟았으며 내가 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취하게 하고 그들의 선혈이 땅에 솟아지게 하였느니라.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백성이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하여 이르되 백성과 양떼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들 가운데에 성령을 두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시며 그의 이름을 영원하게 하려 하사 그들 앞에서 물을 갈라지게 하시고 그들을 깊음으로 인도하시되 광야에 있는 말같이 넘어지지 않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여호와의 영이 그들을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같이 편히 쉬게 하셨도다. 주께서 이와 같이 주의 백성을 인도하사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나이다 하였느니라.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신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원하건대 주의 종들 곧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여 돌아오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였사오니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같이 되셨나이다. 이 시간 세계복음화를 위한 기도운동 시간, 이집트를 위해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집트를 통치하여 주옵소서. 이집트 땅의 역사는 네피림의 권세를 통치하여 주옵소서. 이집트의 역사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을 통치하여 주옵소서. 이집트에 있는 정사와 권세의 영들을 결박시켜 주옵소서. 이집트의 역사는 종교의 영들을 결박시키시고 무력화되게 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랜 역사적 배경을 갖고 있는 이 이집트 땅 가운데 역사는 수많은 역사 속에 감춰져 있는 정사와 권세 속에 감춰져 있는 수많은 악한 영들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결박되어지고 무력화되게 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1억 1천만에 가까운 하나님, 이 이집트의 영혼들에게 긍휼함을 여겨주시고 이 영혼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며 세계복음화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1억 1천만의 하나님 이집트의 영혼들을 통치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친히 인도하게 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이집트를 잡고 있는 수많은 하나님 이슬람의 세력들을 무력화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종교의 영들을 결박시켜 주기를 소원합니다. 이집트의 구석구석으로 파고 들어와 있는 이 무슬림의 하나님 흑암의 권세, 이집트의 요소요소에 있는 모스크 속에 역사하는 이 종교의 영들, 하나님 정치와 경제와 사회, 문화, 생활 속 깊이 파고들어 있는 이 이슬람의 하나님 종교의 영들이 삶 가운데 파고들어가는 수많은 하나님의 이 종교의 영들로 말미암아서 잡혀있는 하나님 잘못된 틀, 옛틀, 하나님 사람을 힘들고 고통으로 몰아가는 수많은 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과 권세 앞에 꺾어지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모스크마다 그 배후 역사하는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게 역사하시며 모스크를 움직이는 수많은 이맘들을 잡고 있는 그 가정 가운데 역사하는 종교의 영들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무력화되게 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이집트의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정말로 1073개의 하나님 넘는 교회가 1000개 이상이 되는 이 교회가 이집트 나라 구석구석에마다 또 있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이집트의 하나님 1000개가 넘는 이 교회들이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세계복음화를 실현하는 데 쓰임받을 수 있는 1천만 제자를 세우며 1천만 전도자를 세우며 1천만 교회를 세우는 1천만 파수망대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이집트의 하나님 1000만에 가까운 이 하나님 종교인 그리스도인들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 교회마다 순수한 복음, 순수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교회들이 하나님 세워지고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집트의 강력한 역사를 통하여 이 1000만 명에 가까운 이 종교인 그리스도인들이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 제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사로 군대로 세워진다면 하나님 이집트의 복음화뿐만 아니라 주변의 이란과 이라크와 주변의 이슬람 국가를 복음화할 수 있는 중요한 선교 국가로 쓰임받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강력하게 역사하시며 통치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이집트 땅에 이집트 종교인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통치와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이 친히 보혜사 성령을 보내시사 이집트의 교회를 움직이는 수많은 목회자들 위해 그들 세워져 있는 수많은 영적 지도자들 가운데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영적 전쟁을 할 수 있는 새로운 하나님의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영적 대개혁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이 마지막 시대의 영적 대추수 운동 가운데 쓰임받을 수 있는 이집트의 그리스도인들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이 이집트의 대사관들마다 역사하는 흑암의 세력이 무너지게 역사하시고 그 대사관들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전도자들이 세워지도록 주님께서 대사관 모든 현장을 통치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237 나라마다 파송되어 있는 수많은 이 대사들이 하나님 육신의 대사가 아니라 육신의 나라의 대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대사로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역사를 이뤄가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이집트인 디아스포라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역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을 수 있는 전도자들을 만나는 축복을 누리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한국에 와 있는 디아스포라 이집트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 전도자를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전도 제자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져서 그 나라를 살리며 237 세계복음화에 쓰임받을 수 있는 디아스포라 이집트인들이 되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통치하시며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집트 땅에 하나님의 강력한 통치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 이집트 땅에 일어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집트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모든 분야에 하나님의 강력한 통치가 <clears throat> 임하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 여호와의 영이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성삼위 하나님의 강력한 통치가 이집트의 가정마다 일어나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이 이집트 땅에 순수한 그리스도 운동, 순수한 가정교회 운동이 일어나는 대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기를 소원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강력하게 통치하시며 역사하여 주옵시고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을 받아주시고 오늘 이 밤 이 시간에 하나님 이 새벽 이 시간에 하나님의 모든 이집트의 가정과 이집트의 영혼들을 1억 천만의 이 영혼들을 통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구속사적인 복음운동, 전도운동, 선교운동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1천만 제자 파수운동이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이집트를 통치하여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